안녕하세요, 홍게임입니다. 오늘은 스파이더맨으로 좀 따끔한 맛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지난번 스파이더맨 첫 번째 이야기에서는 너무 얌전한 스파이더맨을 보였기에 좀 매운맛을 보여줄게요. 자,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로그잼으로 왔습니다. 자, 어떤 녀석들을 해쳐 주실까? 이번에는 빌런들을 모조리 잡아서 이 루프의 세계에서 벗어나게 해보겠습니다. 나 혼자 남을 거야, 나 혼자! <laughs> 자, 먼저 아이템 먹고. 아이 뭐야, 저격총은 안되지. 기관총이나 돌격소총 하나만 줘. 안되면 권총이라도 하나 달란 말이야. 저기다. 산탄총이면 되지. 자, 산탄총. 오, 파란색으로부터. 자, 어딨냐. 자, 한 명씩 잡으러 갑시다. 지금 처음에 모이는 애들은 산탄총만으로 충분할 겁니다. 자, 어디 있냐. 자, 발쪽 발쪽 돌아가면 바로. 아, 아니네. 싸우고 있냐. 어디로 도망가냐 계속. 자, 아, 저기 있다. 이거 두 명. 짱! 빵! 하고 저 뒤에 놈도 한 번 더 빵! 하고 빵! 하고 마지막 빵! 빵! <laughs> 자, 잡았습니다. 두 명을 깔끔하게 한 번에 치워주시고, 아직까지 돌격소총이나 기관총이 없네. 자, 어디? 오, 저기다. 자, 빵! 그렇지. <laughs> 자, 어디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단다. 한 번 더 빵! 아우, 잘 피하네. 그러면 딱 숨고 있다가 잡아볼게요. 아, 오! 맞았다. 오, 이거 못 맞았는데? <laughs> 와, 맞았어. 자, 뭐가 있냐? 바로 자, 어느 정도 적을 해치운 것 같으니 살살 이제 파밍을 해보러 갈까요? 자, 오, 잠깐, 잠깐, 잠깐. 야, 소리가 아니지? 아, 예민해졌어. 이 스파이더맨을 딱 입고 나니까 귀가 예민해졌어. 뭔가 이 동물적 감각이 생긴 것 같아요. 자, 파밍. 오, 좋아. 여기에서 이 보라색 NK7, 아, 보라색이 아니구나. 파란색이네. 그래도 하고 드디어 NK7 얻었습니다. 하나 더 막 하는 겁니다. 오, 퀘스트가 있었네. Milestone이라고 이 계속 계속 그 단계별로 해서 이런 하나하나 미션들이 있거든요. 그냥 게임 하다 보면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소리다. 났다, 났다. 봤자, 못 봤냐, 못 봤지, 못 봤지. 자, 이제부터 살금살금 못 봐도 가다 뒤통수를 보통 이러면 뒤통수 칠 수 있어. 어디 가냐? 저 있지. 자, 보고 뚜, 야, 왜 기관총을 쏘고 있냐? 아, NK7 쏴야지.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좋아. 아, 그래서 요즘에 이 기관총이랑 NK7이랑 바꿔서 쏘다가 계속 놓쳐. 자, 가봅시다. 뭘 놓치고 갔느냐. 또 총소리. 자, 저거 한번 싹 훑고 또 잡으러 갈게요. 자, 스파이더맨의 주유소 습격 사건. 주유소를 한번 털어봅시다. 항상 무언가를 많이 주는 우리, 우와, 이거 보물상자가 3개나 있어. 여긴가? 위인가? 와, 뚜까. 아니다. 여기 앞이다. 우와, 3개나 모여있어. 무슨 금고야? 야, 좋아, 좋아, 좋아. 자, 야, 크리스마스 지났는데 아직까지 크리스마스 선물을 이렇게 주다니. 빠샤, 빠샤, 빠샤. 뭘 줄 거냐, 뭐냐. 아, 원거리 저격소총에, 저격소총에. 뭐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와, 이 오랜만에 이 금고가 3개가 모여있는 그런 기쁨을 맛봤네요. 요건 또 뭐 줄 거냐. 자, 좋은 거 줘, 좋은 거 줘, 좋은 거 줘가 없네요.
자, 뭐 나도 업그레이드를 한번 빵빵 하고 좋은 거 안 줬으니까 돈을 써서라도 좋은 걸 업그레이드 딱 해주시죠. 자, 어느 정도 완성을 했으니 아까 보였던 그 오토바이, 사륜 오토바이를 타고 이동해봅시다. 자, 부릉 부릉 부. 아, 스파이더맨이 웹슈터를 안 하니까 좀 없어 보이긴 한데, 자, 웹슈터를 찾으러 가봅시다. 웹슈터를 얻고 다시 한 번 더 스파이더 완전체를 만들어서 진짜 스파이더맨이 돼봅시다. 아, 운전이 총소리가 들리네. 또 와 한번 무기 한번 뿌려주고 가면서 뒤통수치기. 자, 저기, 아, 너 또 상어 잡고 있구나. 그러면 가서 내려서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와, 이번에는 뭐 기관총으로 잡았네요. 이게 항상 3번과 2번이 이게 손이 잘 안 풀리면 계속 3번으로 가. 그래서 기관총 쓰는데 잘 됐네. 그래도 다시 한번 타고 이번엔 진짜 스파이더맨의 웹슈터를 받으러 가겠습니다. 자, 봅시다. 푸숑. 자, 웹슈터의 맛집 빨간 다리 집 아니지, 빨간 다리 밑으로 왔습니다. 여기랑 저 빨간 다리 위랑 저 빨간 다리 위 기둥에 있죠. 보통 세 개가 있는데, 아, 저기 있을 것 같다. 요 다리 밑에는 사람들이 잘 안 먹어요. 보통 다리 위에 내려서 하나씩 먹고 가던데 요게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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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우리 역시 웹슈터 맛집. 자, 드디어 스파이더맨의 완전체가 됐습니다. 그래도 보물상자는 하나 먹는다. 자, 뭐가 있냐? 오야, 뭐야 이 녀석이. 오야, 야, 우와, 피했다. 동물적 감각으로 피했다. 너는 동물적 감각으로 쏴주겠다. 도도도도도도. 오케이. <laughs> 왜 나를 건드렸던 거야? 난 지금 스파이더맨의 힘을 받아서 동물적 감각이 완전 일어나 있다고. 건들지 마. 이제부터 스파이더 완전체가 됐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하는 웹슈터를 타고 가서 슉슉 날아가서 내리면서 공격하기 해봅시다. 전 총소리만 들으면 따라갑니다. 왜냐면 싸우고 있기 때문에 정신없거든. 그러면 이 웹슈터 타고 가서 그 중간에 내려서 한 방에 뭐 두두두두 two kill, two kill하기. <laughs> One shot one shot two kill 안 되지만. 또 있냐, 있냐. 야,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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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뚝아. 오, 뭐야 뭐야 뭐야. 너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갔다. <laughs> 안전운전 해주세요. 야, 왜 내리면 어떡해. 야, 스프레이 안전 채우고 빵. 와, 마이너스냐? 마이너스 본캐다, 본캐. 야, 없어 보겠다. 야야야야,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야, 어지러워. 내려. 그만 내려. 두두두두두. 도망간다. 야, 빵, 빵. 안 되겠다. 자, 장전까지 하고 잡으러 갑니다. 야야야야, 잡으러 가자. 와, 넌 진짜 나를 약 올렸겠다. 와, 차로 치고, 놀리기까지 했어. 따다다다다다. 오케이, 잡았다. 와, 너 못 잡았으면 진짜 약오를 뻔했네. 아, 잡았다, 잡았다. 너 마이다스. 나한테 모욕감을 줬어. 벌을 받았지. 너에게 줄 선물이 있다. 자, 받아라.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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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이 하면 보고 있겠지, 마이다스. 이 벌이야, 벌. 약오르지. 자, <laughs> 그만하고. 자, 우리 쉴드를 꾹 채워볼게요. 아, 좋아. 이거 딱 뿌려놓고 내 할 거 하면 되니까. 자자자, 쉴드가 다 채울 때까지 좀 뺑글뺑글 하면서 좀 진정을 해볼게요.
오늘 왠지 느낌이 좋아. 17명밖에 안 남았네요. 자, 원 아니고 쉴드를 조금씩 조금씩 채워주고. 와, 이게 4명이 둘러싸가지고 찬다면 진짜 딱 뿌듯할 것 같지 않아요? 좋죠? 자, 다 쳤다. 자, 이제 떠나봅시다. 자, 이제는 천하무적입니다. 쉴드 꽉 채웠고 무기도 이제 보라색 다 채웠고. 자, 가봅시다. 웅 푸숑 날아서 한 번 더. 야, 이제는 모든 사람, 웬만한 사람들이 이 웹슈터 잘 타. 총소리 났다. 총소리가 났어요. 불 지르는 소리도 났는데 방금. 불 아닌가? 뭔 소리였지? 자, 저 있네. 자, 사금사금 가서 뒤통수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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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자, 둘이 싸우고 있나? 아이, 불 질렀네. 그래. 다다다다다다. 네가 불 질러 계속 거다. 아우, 이거 깜짝이야. 좋아. 오! 기관총까지 보라색으로 다 에픽으로 바꿨습니다. 자, 불타는 곳에서 다시 스플래시로 에너지를 채우는 스파이더맨 선수. 자, 제가 지금 뱅글뱅글 돌면서 계속 보고 있어. 나랑 비슷하게 먹잇감을 노리는 것 같은데. 자, 기다려봅시다. 와, 이 불, 이 어둠, 이래서 나무로 지으면 안 돼, 집을. 아, 저희도 저 시골에다가 집을 좀 지으려는데 나무로 지으면 안 되겠어. 불 나면 다 탈 거 아니야. <laughs> 자, 오, 불타는 거 멋있어. 자, 쫓아갑시다. 또 총소리 났다. 자, 총, 아이, 뭐야. 저 있다. 저 누가 죽었냐? 와, 늑대 죽었구나. 돈 냈다, 이제. 쏘다다다다다다. 오케이. 다 쉴드 아까 놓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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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디 있냐? 늑대는 죽었나? 여기 있구나. 자, 엎드려서, 자, 엎드려, 뚜두두두다다다다. 자, 샷건이야. 어디 갔냐? 다시 없애주고 떨어지면, 아오, 뭐야, 야. 아, 샷건으로 탁 할랬는데. 자, 없지? 늑대도 아까 죽었나? 됐습니다. 자, 저랑 열심히 싸워준 친구한테 선물 줘야죠. 자, 장전하고, 자, 선물을 발사하겠습니다. 선물 받아라! 룰루룰룰랄랄랄랄라 룰루랄랄랄라 룰루랄랄랄라 딴따단따단딴. 자, 즐기시고 가봅시다. 이제 원이 다 끝에 왔고, 지금 거의 후반부에 왔죠. 그렇다면 외곽을 돌면서 상황을 좀 지켜볼게요. 무작정 안으로 들어가면 또 안 되니까 웹슈터를 타면서 퓨 주변의 상황을 좀 지켜봅시다. 총소리가 나면 그쪽으로 달려가는 겁니다. 총소리, 와, 또 왔네. 자, 저 오른쪽에서 총소리 나죠? 저기 싸우고 있네요. 뭐 두 명이서 싸우니까. 자, 웹슈터가 장전되기 전에 왔네 벌써 저기. 자, 전장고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다 깎아놨다, 다 깎아놨다. 한 번 더, 한 방만 더 기관총으로. 따따따 좋았어. 한 명 없애고. 이거 한 명이랑 싸우고 있었을 텐데. 두 명이 싸웠을 거잖아. 자, 너 빨리, 자, 황금 먹으러 와라. 황금 먹으러 오면 내가 너를, 그럼 오거든. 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너가 죽이면 내가 죽였거든. 자, 황금 기관총 갈고 내려가겠습니다. 자, 웹슈터. 아, 스프레이 했었구나. 자, 스프레이 채우고 웹슈터로 날아가겠습니다. 오, 좋았어. 왜 안 맞냐? 자, 또 총소리를 맞으러 갑시다. 총소리를 맞이하러 갑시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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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릿해. 이게 뭔가 이게 끝에 되면 이 긴장이 돼서 손이 굳으면서 손끝이 저려. 아유, 깜짝이야. 저 상어가 있었네. 상어도 저거로 보여 이제. 자, 다시 로그잼 버드로 왔습니다. 제가 로그잼으로 시작했죠? 아, 다시 우리 시작점으로 왔다. 뭐냐? 총소리다. 너 일로 와. 자, 저 있네요. 못 봤지? 정신없지? 자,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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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바꿔주시고 다다다다. 오케이. 역시 기관총과 NK7의 조합 좋아. 도와주시고. 오, 그럼 6명 남았네. 또 한 명 더. 발자국 봤다. 있었죠? 발자국 살짝 봤어. 자, 에너지 채우고 있죠. 그러면 기관총 가까울 때 기관총이 좋아. 자, 돌아가서 어디야? 요 안에, 요 안에, 요 안에 있네. <laughs> 자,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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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바꿔줘. 따다다다다다다. 오, 야야야야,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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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와, 내 죽을 뻔했네. 아, 역시 스프레이 좋아. 아, 이럴 때 스프레이 좋아. 이럴 때 응급 뭐지, 구급상자 쓰고 있으면 안 돼. 딱 채워주시고 바로 정비를 해야지. 와, 좋아. 하나씩 하나씩 내가 다 처리할 거야. 지금 남은 5명 내가 다 처리할 거야. 제발 그럴지 모르겠지만. 발자국 한 명 더 있어요. 자, 쉴드까지 딱 가득은 못 채우지만 아쉽지만 이 정도로 충분히 싸울 수 있죠. 우리 스파이더맨의 동물적 감각이 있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외곽으로 돌면서 안쪽으로 조금씩 진입할게요. 그 한 명 그 발자국, 차 탔다, 차 탔다, 차 탔다, 차 탔다. 트럭 탔겠지? 트럭 타고 움직이고 있을 겁니다. 그래, 그래, 트럭 탔네. 그렇다면은 난 여기 좀 숨어 있을게요. 원 밖이네. 조금만 좀 기다렸다가 상황 볼게요. 오호오호오호, 그 차 타고 나왔네. 자, 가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좋았어. 와, 한 명씩 내가 처리하고 있어. 5명 중에 한 명 처리했어요. 나머지도 내가 하나씩 다 처리한다. <laughs> 너희도 없애지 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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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하고, 긴장하고. 아직 이긴 거 아니다. 스파이더맨. 너의 활약을 보여줘. 두 번째 이야기는 좀 뭐랄까, 좀 활약을 해야 될 거 아니야, 활약을. 보는 사람들이, 이 구독자들이 좀 멋있게 보게. 와, 막 날아다닌다. 가짜 스파이더맨이 많네요, 이게. 방금 저격한 것 같은데. 나를 쏜 건가, 빗나간 건가? 자, 한 마리 있네. 자, 한 명 있네. 오, 저기 한 명 있고. 자, 원이 와서 이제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저쪽에서 계속 스파이더 웹슈터 타고 돌아다니고, 오, 발자국 하나 있다. 저 두 명은 스파이더맨 웹슈터로 돌면서 막 상황 보고 있고, 한 명은 여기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나처럼 숨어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막 슬금슬금 다니고 있는지. 와, 쟤도 아주 지금 긴장 타고 있겠죠. 저 녀석을 잡으러 갈게요. 자, 저 둘은 계속 웹슈터 타고 웹스윙 하라 하고. 자, 어디냐, 어디냐, 어디냐? 너 뭐하냐?
뭐냐? 야, 여기서 지금 너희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으면 안 되지. 따다다다다다다다. 야, 미안하지만, 야, 너 지금 이 상황에서 emote를 하고 있다니. 와, 저 대박은, 와, 저 진짜 컨텐츠형이다. 아, 저 컨텐츠 찍고 있었나? 야, 대단한데? <laughs> 와, 웃겨. 와, 웃겨. 하지만 지금 다시 긴장하고 한 명이 내려왔어요. 한 명 내려왔어. 오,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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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오, 야야야, 없애라. 없었다. 한 명 남았습니다. 둥둥둥 두두둥둥둥. 한 명입니다. 여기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다다다다다. 쉴드 아까다. 너 얼마 안 남았다. 자, 야야야야. 마지막 샷건으로, 샷건으로. 빵! 자, 샷건 빵! 빵! 야, 죽는다, 죽는다. 빵! 좋았어! 예! 와, 스파이더맨! 우리의 친절한 이웃 스파이더맨이 이겼습니다. 자, 등두둥둥둥둥 뚜빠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우리의 친절한 스파이더맨. 야, 스파이더맨이 오 17kill을 하고 이렇게 1등을 했습니다. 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지켜봐주셔서 이렇게 1등을 했습니다. 자, 고마워요 여러분. 안녕, 나 스파이더맨이야. 또 이렇게 만났네. 나 이제 돌아갈 때가 된 것 같아. 하지만 구독과 좋아요가 빵빵 터지면 다시 돌아올 생각이 있으니까 다 영상을 보고 난 뒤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해줘. 안녕. 거기 구독 안 눌린 사람 빨리 눌려.